네, 천안 시민분들께서 기호 십일 번 조원진 후보님을 너무 응원해주시고 지지해주셔서 정말 이번에 좋은 결과 기대됩니다. 부정부패 없는 깨끗한 정치, 그리고 당당한 대한민국을 위한 여러분의 선택, 바로 기호 십일 번 조원진 필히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제 아산 온양온천역으로 이동하도록 할 텐데요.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수고하신 천안 시민분들께 인사 올리고 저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선거 사무원의 자원봉사자입니다. 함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일동 차렷! 경례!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기호 십일 번을 기억해 주십시오. 저희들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온양온천역으로 이동하도록 할게요.